자, 빈칸 정답 채워볼 시간 먼저 드리겠습니다. The orchestra's performance was divided into three, each spotlighting a different selections of musicians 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이 세 개의 무엇으로 이 오케스트라의 공연이 나눠져 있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리고 그 각각의 무엇이 한 명 한 명 이 서로 다른 뮤지션들을 강조해주면서 공연을 구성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빈칸 단어는 어떤 부분, 구분, 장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 segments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빈칸 앞 단어 자리를 보시면 was divided into 하고 into라는 전치사로 끝났죠. 따라서 빈칸은 명사 자리가 맞고요. segment 하고 뒤에 빈칸 하나가 남기 때문에 s를 붙여서 이 명사의 복수형으로 써주시면 정답 처리가 됩니다. 정답 segments 확인해 주세요.